안녕하세요. 한국인이 좋아하는 영상 길이 5분 안에 차량을 소개하는 박차고의 박팀장입니다. 자, 오늘은 2015년식 현대의 LF 쏘나타 LPI 모던 등급의 차량을 준비해 봤습니다. 자, 이 차량은요, 주행에는 지장이 없지만 뒤쪽 범퍼와 트렁크 쪽에 교체가 있는 유사고 차량이고요. 고유가 시대에 연료가 LPG라는 점, 연식 대비해서 짧은 주행거리, 파노라마 썬루프, 앞좌석 통풍 시트, 순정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메모리 시트 등 옵션이 많이 있는 차량이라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요. 자, 이 차량 저와 함께 내간 외관 옵션까지 둘러보겠습니다. 먼저 전면부 모습입니다. 라이트, 안개등, 그릴, 범퍼, 본네트, 반대쪽까지 아주 깨끗한 모습 볼 수 있고요. 운전석 도장면 상태입니다. 문콕이나 스크래치 전혀 안 보이고요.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이네요. 조수석 쪽 도장면 모습입니다. 이쪽도 마찬가지고요. 아주 거울처럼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네요. 뒤쪽 모습입니다. 테일램프, 트렁크, 범퍼 깨지거나 긁힌 곳 없고요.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트렁크 열어서 내부 공간 한번 보겠습니다. 트렁크 내부 공간입니다. 오염되거나 스크래치, 흠집 전혀 안 보이고요. 순정 매트는 트렁크에 이렇게 보관 중이고요. LPG 연료통이 뒤쪽에 있어서 트렁크 공간이 넓지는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의 여유 공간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앞쪽에 17인치 휠 타이어 모습입니다. 휠은 생활 스크래치가 살짝은 보이고요. 타이어 tread는 약 70% 정도 남아있네요. 뒤쪽 휠 타이어 모습입니다. 뒤쪽도 생활 스크래치는 살짝 보이고요. 타이어 트레드 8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운전석 도어 트림 상태, 스크래치나 흠집 안 보이고요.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요. 조수석 도어 트림도 스크래치나 흠집 없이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이네요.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가 있고요. 운전석과 조수석의 전동 시트는 기본 옵션입니다. 운전석 시트 상태, 사용감은 조금 보이지만 터지거나 찢어진 것 없이 깨끗한 모습이고요. 조수석 시트 상태, 이쪽도 주름은 조금 보이지만 마찬가지로 터지거나 찢어진 것 없이 깨끗하네요. 뒷좌석 시트 상태입니다. 이쪽도 마찬가지 사용감은 조금 보이는데요. 그래도 찢어지거나 오염된 곳 없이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스마트키 2개 보관 중이고요. 시동 걸어 보겠습니다.
잡음 없이 시동 한 번에 잘 걸리고요. 주행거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실주행거리 법적 보증해드리고요. 57,464 km, 57,464 km 주행했고요. 핸들 관리 상태, 사용감은 좀 있지만 까지거나 스크래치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핸들에는 핸들 리모컨과 블루투스 통화 버튼, 크루즈 컨트롤 보이고요. 위에는 블루링크 룸미러 있고요. 2채널 블랙박스, 순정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화질 아주 깨끗하고요. 가운데에는 dual full auto 에어컨과 양쪽 통풍 열선 시트, 핸들 열선이 있습니다. 기어노브 밑에는 주차 보조 시스템, 에코 버튼, 주차 감지 센서, 전자 파킹 오토 홀드가 있습니다. 뒷좌석에도 양쪽 열선 시트가 있고요. 천정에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는데요. 작동해 보겠습니다. 이음 없이 아주 잘 작동되고요. 천정 내장재 모습입니다. 오염되거나 찢어지거나 해지거나 스크래치 전혀 안 보이고요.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저와 함께 2015년식 현대의 LF 쏘나타 LPI 모던 등급의 차량을 같이 보셨고요. 자, 이 차량은 뒤쪽에 범퍼와 트렁크 교체가 있는 유사고 차량이고요. 연식 대비해서 짧은 주행거리, 파노라마 선루프, 앞좌석 통풍 시트, 운전석 메모리 시트와 고유가 시대의 연료가 LPG라는 점, 주차 보조 시스템까지 갖춘 아주 옵션이 많은 차량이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자, 이 차량의 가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차량의 가격은 1390만원, 1390만원이고요. 자, 해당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문의사항이 있으신 경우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제가 직접 받고 상담을 하고요. 현재 보시는 이 차량 금방 계약이 될 것으로 판단이 되고요. 비대면 탁송 거래나 주말에도 판매가 가능하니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자, 지금까지 한국인이 좋아하는 영상 길이 5분 안에 차량을 소개한 박차고의 박팀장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